찾아. 아, 헬멧 만들면 깊은 데서 숨 빨리 안 단다고? 좋아. 헬멧을 만드는 재료를 나한테 알려줘. 헬멧을 지금 끼고 있는 것보다 더 좋은 걸 해야겠다. 이게 너무 느려. 일단 오리발이 없어서 너무 느려. 오리발 하나 껴야겠어. 쿼츠 베이스 근처 동굴에 많이 있다고? 아, 그럼 괜히 여기까지 나왔네. 다시 베이스로 이동. 하지만 저기 구리가 나올지 몰라. 오, 구리다. 예. Yeah. 구리가 그래도 철보다는 귀한 거지. 배가 고프군. 자, 밥을 먹자. 물 한 잔 먹고. 여기가 근처인데 여기 쿼츠가 좀 있을 텐데 일단 숨을 좀 몰아쉬고. 입수! 와, 낮에는 진짜 잘 안 보이는구나. 이 숲을 속에 다 있어서. 그럼 동굴로 들어가 보자. 어, 구리? 구리! 예! 이 귀한 구리를 배터리를 만들 수 있다던 티타늄. 어, 밤이다. 아, 티타늄. 구리? 오케이, 구리. 쿼츠. 이걸로 오리발을 만들 수 있어. 아, 밤이 된 게 아니라 되게 수심을, 어, 수심이 되게 낮아지니까 어두워지는 것 같아. 아, 그러네. 와, 그럼 나중에 심해에서는 그거 핸드폰 후레쉬 같은 거 없으면 앞이 안 보이겠는데? 요만큼만 낮아져도. 아, 이미 밤이다, 밤. 어, 아닌데? 밤 아닌데? 자, 이제 만들 수 있습니다. 오리발. 오리발을 만들러 가자. 야, 헬멧을 어디서, 헬멧 조합법을 어디서 찾아? 헬멧이 있어야 되는데. 어, 오. 나 엉뚱한 곳으로 가고 있네.
자, 숨 한번 몰아쉬고. 오리발차. 어, 하지마세요. 어, 하지마세요. 야, 야, 이건 아니지. 아, 하지마. 어, 지상으로 올라가라. 와, 저 미친 것들. 내 에너지 봐. 물 먹으면 에너지가, 아, 밥을 먹어야 되는구나. 아, 씨. 어, 버섯이다. 이거라도 먹자. 밥심으로 버텨야 돼. 인벤토리. 와, 저거는 밥하고 관련이 없네. 그러니까 저거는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차는 것 같아. 아, 상어 새끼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이거 먹고. 어, 체력은 천천히 자기가 알아서 차네. 일단 구명정부터 먼저. 곧 밤이 된다. 빨리 오리발을 만들어야 돼. 어서 왜? 으차차. 흠흠. 이거 같네. 실리콘이 일단 어차피 있어야 되니까. 이건 뭐야? 실리콘. 어, 실리콘. 좋아. 이제 여기다가 오리발. 이제 좀 더 빨라지겠지? 오리발 만들었고. 그 다음 요, 요거 같지? 요거. 이게 구리선인가? 잠깐만, 구리선이면 이겁니다. 그리고 이걸 이용해서, 야, 아니잖아 임마. 이거 구리선이라며. 아, 아, 요시노 요시노가 아니 고맙다. 야, 니가 안 와서 저거 메달 없어졌어. 아, 엉뚱한 거 만들어서 저거 구리 선. 어, 와이어링을 찾아야 돼. 그러니까 이걸 만들려면 와이어링을 조합할 수 있는 뭔가를 찾아야 됩니다. 그 조합법을 지금 모르는 거지. 아, 이걸 왜, 왜 했을까?
좋아, 산소통 세 개. 어, 이거 필요 없고. 일단 꼭 필요한 것만 들고 가자. 혹시 지금 건설을 할 수 있나? 아, 건설하려면 이게 필요해. 툴에 이거 마그네슘하고 뭐야, 크, 크래쉬 뭐야, 하여튼 저거 재료를 많이 구해야겠네. 이건 어차피 하나 만들어야 되네. 좋아, 하나가 없는데. Beacon. Beacon이 실리콘, 실리콘 쿼츠 두 개. 어차피 실리콘 있어야 되니까 미리 다 만들어 놓자. 미리 다 만들어 놓고 이걸로 건설을, 이게 건설을 할 수 있는 건데 일단 레시피가 다 안 나와서 이거 하나 먹고, 어, 레시피를 얻으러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재료를 많이 가져와야 돼. 어, 티타늄. 이게 잠수정. 티타늄 세 개, 파워 셀 하나에 글라스 두 개. 이러면 잠수정을 만들 수 있다. 이건 티타늄만 있으면 되고 대신 툴이 없다. 어, 홍영의 그고사 고맙다. 잠깐만. 어... 아, 건설이 빌더라고? 에너지 많이 찼네. 야, 그럼 필요한 게 뭐야? 아까 그거 어떻게... 어, 필요한 게 뭐지? 일단 산소호흡기부터. 그래, 일단 세이브. 실버 구하시면 된다고? 실버가 어디 있는데? 은 두 개? 그게 어디 있는지 위치만 좀 알려줄래? 많이 가야 되나? 실버는 좀 깊은 데서 나온다고? 가보자, 깊은데. 오리발 있으니까 조금 더 빨리 갈 수 있겠지. 자, 가자. 조금 깊은 데라고? 산호초 군락지에 있다고? 용기 있게 가보자. 야, 쿼츠를 다 줄 순 없어. 어차피 쿼츠는 이제 쉽게 구할 수 있는 거라.
여기가 어느 정도 깊은 곳입니다. 자, 이제 은을 구하러 가야 됩니다. 은이 어디서 나오냐 이거지. 이런 돌멩이에서 나올지도 몰라. 골드, 금이다. Wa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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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rning. 메모리가 warning, warning. 이 게임 왜 이러니? 어, 이게 한 번씩 메모리 부족으로, 이게 뭐 되게 대단한 그래픽은 아니거든. 물론 그래픽이 굉장히 깔끔하긴 한데. Continue game. 세이브 해놨으니까. 예, 제 건 로딩이 아주 아주 빨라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금방 금방 갑니다. 자, 여기였나? 금을 얻었던 곳이. 내 금 있지? 골드, 예.
Warning, thirty seconds of oxygen remaining.
아, 잠깐만요. 아, 이건 아니죠. 야, 빨리 올라가라, 빨리 올라가라. 와, 십구 초. 와, 야, 이렇게 깊은데. 야, 이, 큰일 났네. 아니야.
Emergency, ten seconds of oxygen remaining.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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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 아, 하늘이 흐려지고 있지만, 다 왔다. 여기 골드가 있다는 거는 은도 어딘가 있다는 거야. 확실히 깊은 곳에 있는 건 맞나 봐. 그럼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정말 힘든 건데. 응? 저 무슨 글자가 있다, 저기. 캐릭터 배고픈 건 나도 알고 있어. 제발 은이길.
Emergency, starvation imminent, seek calorie intake immediately.
아, 배가 고프지만. 자, 빨리 은 나와라. 실버, 은이야. 깊은 곳에 있는 거 맞네. 많이 깊은 곳이 아니라서 다행이다. 일단 실버를 얻었어. 한 개만 얻으면 섭하지. 두 개를 얻으면 약간 좀 그렇고, 세 개를 얻으면 삼, 세 번이라 좀 더 그렇고, 네 개를 얻으면 어? 새로운 거다. 이런데 실버가 있을지 몰라. 자, 시간이 별로 없어. 제발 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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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버! 티타늄. 실버. 시간이 없다. 구리. 야, 실버 하나로 안 될걸? 실버가 두 개는 돼야 된다고 그랬었잖아. 실버 나와라. 티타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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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이다! 와, 저거 한번 닿으니까 막 진짜 애새끼가 막 정신을 못 차리네, 바보 같은 게.
Emergency, starvation imminent. Seek calorie intake immediately.
아, 배고프대. 미역이라도 먹자. 자, 올라가면서 미역을 먹어.
Vital signs stabilizing.
좋아. 초장은 없지만 그래도 미역을 먹으면서. 삼십칠, 삼십일.
Warning, thirty seconds of oxygen remaining.
빨리 올라가라, 빨리! 칼 버리고 빨리! 충분해, 충분해. 자, 여기서 일단은 미역을 먹어.
Vital signs stabilizing.
들어가고. 아까 냉장고를 봤단 말이야. 그 냉장고를 얻으면 물음표를 하나 얻을 수 있다고 그랬지? 요 근처 어딘가에 냉장고를 봤어, 내가. 새로운 레시피를 얻을 수 있어. 칼 꺼내라. 내려가면서도 미역을 먹어야 된다. 절대 쉬지 말아야 돼. 어? 이 근처에서 냉장고 봤는데? 내 눈은 절대로 틀림이 없지. 아, 가끔 틀릴 때도 있는데 그래도. 냉장고를 이 주변에서 봤었어. 누가 옮겼나 냉장고를? 아, 안 돼. 좌표가 좀 틀린 것 같아. 자, 여기 은이 있을 것 같다. 아, 일단 구리도 괜찮아. 구리 또 나왔어. 어, 왜 이렇게 어두워요? 예? 아, 나 누가 오겠네. 아, 실버 하나밖에 없는데 더 깊은 곳으로 가야 돼. 딱 보니까 이거 더, 더 깊은 곳으로 가야 된다. 산호지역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응, 저기서 에너지를 채울 수 있다. 마지막 건 부수고 안 먹었다고? 이런 젠장.
Vital signs stabilizing.
음, 저기 뻐꾸미가 있으니. 미역, 미역, 미역. 자, 산소를 채우자. 잠깐 대기. 저거 실버일지 몰라.
예! Yeah! 실버! 야, 이쪽 지역이 노다지구만. 이쪽 지역이야. 이쪽 지역에서 실버를. 좋아, 좋아. 자, 실버. 저것도, 저것도. 야, 여기, 여기 구리하고 실버가 많구나. 가끔 골드도 나오고. 어, 골드! 아, 색깔이 비슷해서. 티타늄. 티타늄은 나, 나중에 건설할 때 쓰는 거지? 자, 뻐꾸미를 찾습니다. 실버? 실버? 실버. 오케이, 실버는 충분히 모았다. 일단 위로 올라갑니다. 어, 너무 깊이 들어왔다. 야, 수압이 이 행성은 별로 안, 안 높은가 봐. 중력이 별로 안 센가 봐. 막 칠십 미터씩 막 내려가고. 와, 어. 공기주머니 만들면 금방 올라간다고? 일단 어, 실버를 구했으니까 먼저 만들자. 헬멧부터. 일단 수중에서 오래 작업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야 돼. 심해에서 좀 오래 작업할 수 있게. 홍보라 만드시면 바로 쭉 올라간다고? 홍보라가 잠깐만, 너네 방금 듣지 않았니? 어디서 노랫소리가 나오는 거? 뭔가 미스터리한 행성이야. 굉장히 고등 생물체들이 바닷속에 살지 몰라. 바닷속에 도시를 만들고 살지 모르지. 진짜 뭐, 뭐 뛰어난 뭐 그런 거 있잖아. 뭐 외계인들이 물고기에서, 그러니까 원숭이가 사람 되듯. 오리발 장착 안 했다고? 야, 여기 장착돼 있잖아. 마, 여기 장착돼 있잖아. 거짓말쟁이다 아주. 어제부터 하여튼 거짓말을 갖다 일삼는 게 아주 생활화됐어 애들이.
버섯이다. 버섯 먹고 가자. 자, 이거 먹고 먹고 먹고. 이거, 아, 이런 데서 실버 안 나오겠지. 기껏해야 티타늄. 그렇지. 이게 구하기 힘든 재료는 거의 다 심해 쪽에, 심해 쪽에 있는 것 같아. 아, 트럼 미안하다. 두 개 먹고. 어, 저 우주선은 못 간대. 애들이 방사능 때문에 가지 말래. 자, 들어가자. 자, 이제 헬멧을 만들 수 있나? 어, 뭔가 더 생겼어. 콤파스. 이게 뭐지? 실리콘은 있는데 무슨 kit이 없네? 무슨 kit을 갖다 저, 저 무슨 위, 저 kit을 어디서 만들지? 일단 나침반은 지금 소용없지 않니? 이거 물음표 하나 놓고. 좋아. 음, 어, 이거 뭐야? Small storage cube. 지금 만들 수 있긴 만들 수 있습니다. 구리하고 지금 티타늄 세 개면 만들 수 있는데 beacon은 일단 기다려보고, beacon 만드느니 잠수함 만드는 게 더 나으니까. 그 지금 이걸 만들어야 되는데 저 kit이 뭔지 모르겠어요. 이 kit을 어디서 구하는지 아는 사람 있나? 실리콘 있어야 되고, 실리콘 하나 만들고, 음, 푸드는 없지? 물고기를 안 잡았으니까. 오리발 하나 만들 수 있고. 이 kit이 뭔지 모르겠네. 아니 아니 아니, 이 kit을 해야지 될 것 같은데. 이것도 이걸 구해야 돼. 아씨, 뭐 할 게 이렇게 많아. 타늄, 배터리. 맨 밑에도 확인해 달라고? Advance. 아, 아, 이거네. 실버 두 개로 이걸 만들 수 있는 거야. 애들 다 몰랐어. 이걸 만들었으니까 이제 헬멧을 만들 수 있어. 좋았어. 이제 헬멧이 됐다. 오호, advance 있었구나. 그리고 아까 power cell kit 두 개, 컴퓨터 칩, 실버 있어야 되고, 디스크, 쿼츠 하나, 그 다음 advance one kit, gold 두 개, 컴퓨터 칩. 어...
콤파스. 이건 뭐야? 이건 뭐지? 아, 계속 말했어? <laughs> 미안하다. 골드 넣고 실리콘 넣고 티타늄 다 넣고 나중에 건설할 때 써야지 이건. 와, 인벤이 꽉 찼다. 여기서 이제 할 거는 이건 오리말 탱크 이제 필요 없고 이거 있으니까 좀 더 오래 작업할 수 있겠지? Beacon, beacon 인벤 부족한데? 어. 집 건설하고 락커 만들어서 그 하려면 이게 필요해. 집을 지을 수 있는 도구가 필요, 아, builder가 필요하는구나. 컴퓨터 칩과 배터리 하나. 예! Yeah! 그럼 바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 있지. 컴퓨터 칩. 그 다음에 뭐 하나 있어야 된다고 그랬지? 컴퓨터 칩하고 실리콘이었나? 어... 빌더 만들 수 있네. 아, 배터리하고 이거, 이거만 있으면 되네. 자, 그리고 이걸 고쳐야 되는데 팔십구 퍼센트. 이거 고치는 게 이겁니다. 어, 크래쉬가 뭐야? 아, 필요한 게 너무 많네. 자, 일단은 아까 그 빠르게 상승하는 거 그건 안 나왔고, 메탈, 무슨 메탈이지? 그 메탈은 어떻게 만들 수 있어? 이거 다 구리인데. 부서진 금속 같은 거? 현진아 알았다 임마. 아, 아까부터 뭐 한글 패치가 있다고? 거짓말. 그런 그런 고급 정보 또 내는 거짓말하는 거지 또? 나 순진한다고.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이 새끼들 다 거짓말쟁이들. 아, 상어가 막 옮기던 거 그거야? 잠깐만, 배고프니까 밥 먹자. 버섯이라도 먹자. 충분하구만. 그렇게 딱히 딱히 오래 있는다는 느낌 안 드는데. 이거 아닌데? 어, 이 메타 말고 다른 메탈이지. 쿼츠 일단. 어, 메뉴라도 한글이면 좋지.